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더 메세지 강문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소중한 히브리서, 정말 성경 중에 또 놀라운 진리를 갖고 계는 히브리서 12장 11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의 열매가 맺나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참 소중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죠. 잠언서 기자는 그의 저서 17장 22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생을 향해 밀려오는 절망을 어떻게 이겨낼까요? 지금 시대가 절망의 시대, 낭망의 시대라고 하는데 그 절망을 어떻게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우리가 같이 살아갈 수 있을 것인지 오늘 간략하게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첫째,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나갈 때, 절망을 이기는 겁니다. 그 절망과 낭망이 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굳게 굳게 의지하는 것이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피할 길을 주신다는 거죠. 너희로 능히 그 모든 어려움과 힘듦을 감당하게 하신다고 주님이 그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참 소중한 약속이시죠. 이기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승리케 해주신다는 거예요. 넉넉히 오늘의 그 어려움을 이기고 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그 약속이 귀한지 모르겠어요. 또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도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시험은 성도들을 범죄케 하려는 마귀의 유혹을 의미하는데 이 유혹에 미혹되는 것은 성도 자신의 책임이 있음을 알아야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어쨌든 그 세상으로부터 오는 마귀로부터 오는 것, 그런 것들을 말씀을 붙잡고 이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지요. 야고보서 보시면은 1장 13절부터 14절에 엘리사의 사환이 두려워하자 엘리사는 기도하여 말하기를 여호와여 원컨대 저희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과 신이 가득하여 엘리사를 불렀음이니라. 두 번째로 그 절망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의 열매를 맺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우시는 전능자 이심을 기억할진대 사람이 결코 절망할 수 없다는 말씀이죠. 자, 오늘 보면은 슬픔도 있죠. 그 다음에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아픔도 있죠. 그 다음에 참 어려운 번민도 있죠. 내적인 갈등까지 합치면 정말 너무너무나 그 슬픔이 있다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말의 슬픔이란 뜻이 바로 그런 것이죠. 평강의 열매는 평강 속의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인간의 모든 것이 영혼의 평화와 그 마음의 기쁨이 되어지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렇게 오늘 이제 몇 가지 살펴봤지만은 절망과 슬픔과 낭망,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갈 때 그 절망을 이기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들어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라고 주님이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위대한 모세도 여호수아도 그리고 다윗도 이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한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시편 23편도 가장 다윗이 어려웠을 때 쓰신 거라고 합니다. 오늘 어려움 속에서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더 메시지 강문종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